살랑살랑 불어오는 봄바람에 몸도 마음도 들뜨는 요즘. 기분 전환하기에 더없이 좋은 드라이브 명소가 있습니다.
뭐 아치교도 있고요, 거도교도 있고, 현수교도 있고, 사장교도 있고, 그래서 이제 다리 박물관 겸 이렇게 부릅니다.
끝없이 이어진 푸른 바다에 한 번, 따스한 계절의 선물에 두 번, 건강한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곳.
꽃을 떨어져서 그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을 때가 삼월입니다.
서서히 봄빛으로 물들기 시작한 남해안의 끝자락. 여수로 봄나들이 떠나봅니다. 맑고 포근한 삼월. 이 좋은 날에 섬도 산도 바다도 환상적인 여수에 왔습니다.
이야, 여러분 제 뒤에 바다가 보이시나요? 이것은 바로 여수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아직까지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무력하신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요즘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어붙은 세상에 마음까지 얼어붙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멋진 곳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요. 저만 따라오세요.
먼저 여수의 섬으로 가봅니다. 도심 가까이에 있어 튼튼한 두 다리만 있으면 언제든 닿을 수 있는 곳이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선생님, 제가 이곳이요, 그 오동도라고 이맘때쯤에 꽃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잘 오셨습니다.
네.
그 여수 도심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한려 해상국립공원의 시작점인 아주 아름다운 곳이기도 하죠.
그렇게 여수에 오면 꼭 와봐야 한다고 들었어요.
또 역사적인 발자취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 또 바로 이 오동도 앞에는 이천십이 년 세계박람회가 열렸던 무대가 바로 눈앞에 환히 보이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직 날씨가 조금 쌀쌀하긴 한데요.
네.
그래도 이 안에 들어가면 꽃이 펴 있는 걸 볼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지금 많은 꽃들이, 꽃봉오리들이 지금 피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지금 그 꽃 보러 가보실까요?
네, 네.
오동도는 두 시간 남짓이면 돌아볼 수 있는 아담한 섬인데요. 그 속은 변화무쌍합니다. 다양한 수종들이 어우러져 바다 위 수목원처럼 잘 가꾸어져 있기 때문이죠.
선생님, 근데 오동도에 대나무가 정말 많네요.
네, 이게 바로 이제 우리 지방에서는 신우대라고도 말하지만 원래는 이제 학명이 신이대, 벼 이자를 써서요, 벼과에 속하는 어, 대나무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역사적으로 우리 그 이순신 장군이 전라 좌수사로 오셨을 때 여기가 오동도 내가 연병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수군들의 그 훈련장이 있어서 이런 그 대나무를 가지고 화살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습을 했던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 어떻게 보면 이 신우대로 인해서 역사가 시작이 됐네요.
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냥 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신우대 모습을 볼 때 그 수고했던 우리나라를 지켰던 수군들의 그런 어, 그 수고도 엿볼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역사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겠지만 아, 저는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예. 그러죠. 예.
초록빛이 선사하는 싱그러움을 느끼며 걸음을 옮기다 보면 오동도의 진면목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바로 동백나무 삼천여 그루가 피어낸 붉은 물결입니다. 매년 이맘때 장관을 이루죠.
옆에 보니까 길 밑에 떨어진 동백꽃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예. 그렇죠.
네.
이 동백꽃이 다른 꽃에 비해서 약간 고매한 꽃이라고 알려져 있는 꽃인데요.
아.
이제 여수 시화이기도 하지만 보통 꽃들은 꽃잎이 이렇게 누렇게 변하면서 이게 좀 피었을 때보다 덜 예쁘게 떨어지잖아요.
음.
네, 동백꽃 같은 경우는 그 절정기 때 그 새들이 꿀을 쪼아 먹을 때 이렇게 뚝 떨어지거든요. 떨어지면서도 아주 그, 그 자기의 지저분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는 듯 그 전설 속의 여인처럼 그렇게 떨어지는 꽃이 바로 동백꽃입니다.
아, 그럼 조금 있으면 이 꽃들이 다 떨어지면서 꽃길을 걸을 수 있겠네요?
예. 아, 그렇습니다. 그것이 오동도의 매력입니다. 예.
아, 그럼 한번 미리 걸어볼까요?
네, 네. 한번 걸어가 보시죠.
<laughs>
동백꽃은 여느 꽃과 달리 봉오리채로 떨어지기 때문에 나무에서 한 번, 땅에서 두 번, 그리고 보는 이의 마음속에서 세 번 핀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매력적인 꽃인데요.
이야, 선생님, 막 피어난 동백꽃이죠?
예.
너무 예뻐요.
너무 싱싱하죠?
이 아기자기한 매력이 저보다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아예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여기 이 동백이 바로 재래종 참동백이에요. 네.
참동백.
그러니까 우리 참동백은 겹이 없어요. 홑겹이에요. 홑겹. 음. 네. 동백꽃의 꽃말을 아세요?
동백꽃의 정말.
꽃말. 그 누구보다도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 그 정열의 사랑을 어, 이렇게 나타내는 듯한 그런, 예, 꽃으로 여심화라고도 합니다.
동백나무가 정말 많잖아요.
네.
그 분위기 자체가 로맨틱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laughs>
사랑이 넘실거리는 섬입니다. <laughs> 이제 삼월 말쯤 되면 만개해서 바닥에 또 예쁘게 필 겁니다.
우와.
완연한 봄 기운에 걸으면 걸을수록 힐링이 되는 오동도. 이곳의 볼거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등대 중 하나로 꼽히는 오동도 등대도 볼 수 있는데요.
오동도에 등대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걸어오면서 볼 수 없었다는 거를 이제 등대에 올라가면은 한눈에 오동도 주변을 다 내려다볼 수 있는, 예, 그런 곳이죠.
그럼 여기 올라갈 수 있나요?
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하루속히 코로나가 끝나서 올라가 봤으면 좋겠네요.
근데 우리 선생님은 올라가 보셨잖아요.
네, 네.
올라가면 기분이 어때요?
이렇게 확 트인 바다를 볼 수가 있는데 수평선이 내려다 보여요.
음.
남해안에는 다도해가 있어가지고 수평선 보기가 힘들거든요. 여기서는 탁 트인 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야, 저도 얼른 빨리 올라가 보고 싶네요.
네, 네. <laughs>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다음을 기약하는 게 여행의 미덕이라죠. 주어진 풍경에 힐링하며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동백꽃 전망대. 이곳에선 또 어떤 풍경을 마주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지금 데크길을 쭉 따라왔잖아요.
네.
근데 옆에 살짝 왔는데 너무 가슴이 뻥 뚫리는 이 바다를 만날 수 있네요.
네. 네, 우리가 등대 가면 내려다볼 수 있는 아주, 예, 태평양으로 향하는 해로입니다, 여기가.
아, 그러니까요.
예.
지금 바다 위에 이 배들이 떠 있는데 이 자체만 봐더라도 너무 예쁜 그 바다의 한 장면인 것 같아요.
예. 예. 그 여수의 특징이기도 하죠.
음.
예.
푸른 바다 위에서 계절의 변화를 만끽할 수 있는 섬. 이곳을 좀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로 동백나무 그늘 아래에서의 향긋한 티타임입니다. 흔한 커피 대신 동백꽃차를 맛볼 수 있죠.
음! 향도 너무 좋고 맛도 맛있어요.
네.
이게 동백꽃차잖아요.
네, 맞아요.
이곳에만 먹을 수 있는.
네, 우리 오동도에 오셔야 맛볼 수 있는 꽃차, 예, 바로 동백꽃차입니다.
음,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네. 효능이 또 우리에게 또 관심을 갖게 돼요. 예, 바로, 어, 우리 현대인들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혈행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뭐 그 감기 예방, 뭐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예, 바로 동백꽃차입니다.
동백꽃이 피었을 때 한 번, 또 떨어졌을 때 한 번, 또 우리의 마음속에 한 번 더 핀다고 하거든요. 이 세 번 피는 오동도의 꽃을 마음껏 누려보시고 사랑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동도로 오세요.
동백꽃차도 드시고요.
동백꽃차 드시고요.
<laughs>
음, 음, 이번엔 좀 더 멀리 떠나볼까요? 여수반도 끝자락에 자리한 화양면인데요. 형형색색, 봄빛을 닮은 버스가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선생님 지금 뒤에 버스에 그림이 가득해요.
예. 예.
너무 예쁜데?
버스는 지금 여수 시티투어인데요. 낭만 시티투어 브릿지 투어라고 합니다. 우리 여수에서 고흥까지 연결되는 다리가 열한 개가 연결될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먼저 연결된 다섯 개의 다리를 돌아보는 아주 멋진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그럼 이 멋진 버스는 여기서 바로 탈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차는 하루에 한 번을 운행합니다. 그래서 미리 예약을 받아서 예약 우선순위로 해서 여수 엑스포역에서 열 시 삼십 분에 출발을 합니다. 전체적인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돼서 하루 종일 돌아보는데 만 원이고요. 경로 할인 혜택, 여수 시민 할인 혜택, 또 어린이 혜택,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서 저렴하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하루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여수 낭만버스 브리지 투어는 총 열두 곳의 관광지를 경유하는데요. 그중 여수와 고흥을 잇는 해상 교량 구간이 최고의 하이라이트로 꼽힙니다. 조화대교 전망지가 그 출발지인데요.
와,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답답했던 마음이 훅 풀리는 것 같고 경치만 봐도 너무 아름답네요.
예. 이 여수에서 고흥까지가 과거에는 키로수로는 팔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음.
그리고 시간으로 차로 달려도 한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단축이 됐고 약 삼십 분 정도면 여수에서 고흥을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 섬 주민들도 좋아졌지만은 고흥과 우리 여수가 굉장히 교류가 되는 그런 아주 상징적인 그런 다리로 이렇게 변모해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궁금해요. 지금 그 브릿지로 가보시죠.
예, 예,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예.
대형 버스를 타는 거라서 혹시나 하는 노파심이 들 수도 있지만 방역수칙을 준수해 운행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육지와 섬, 섬과 섬을 잇는 낭만 브릿지를 따라 달려볼까요?
첫 번째로 만나보는 이 다리가 어떤 다리인가요?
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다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한 국제 공모전에서 우리나라 젊은이가 이렇게 이렇게 설계를 해서 당선이 된 그런 특별한 다리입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이 동네에는 둔병도라고 합니다. 둔병도. 예, 한 주민들이 마흔일곱 분 정도 살고 계세요. 예, 진칠 둔자를 쓰고 병사병자를 쓰는 그런 둔병도에 지금 이제 지나왔고요.
네.
이제 바로 이 차는 둔병도 옆을 싹 지나서 이제 낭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창밖으로 보이는 이 바다 풍경 속에 다리를 두고 이제 섬들이 연결되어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세상 참 좋아졌습니다. 육지에서 두 시간 남짓. 배를 타고 가야 했던 섬들이 이제는 육지와 섬, 섬과 섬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제 낭도는 이 네 개의 섬 중에서 가장 큽니다. 크고 그 이리 낭자를 써서 낭도라고 하는데 섬의 모양이 이리를 닮았다고 합니다. 중생대 시대는 이 지, 지역이 전체적으로 호수였습니다. 호수. 그래가지고 이 공룡 시대의 공룡 천국이었죠. 그래서 이 낭도 주변에는 지금도 삼천육백 개의 공룡 발자국이 있고요. 국가 천연기념물로 지정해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각자 다른 형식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뭐 아치교도 있고요, 거도교도 있고, 현수교도 있고, 사장교도 있고, 그래서 이제 다리 박물관 겸 이렇게 부릅니다.
차창밖 풍경만으로도 가슴이 탁 트입니다. 쪽빛 하늘과 해안 풍경이 어우러져 여느 관광지 못지않은 절경을 자랑하는데요. 구간마다 마련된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남해 바다는 더욱 매력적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버스를 타고 십여 분 정도 이동을 해서 내렸는데 이곳은 어딘가요?
예. 예. 있는데요. 여기가 마지막 적금도. 지금 이 뒤편에 보이는 거 지금 뭐처럼 보이세요?
어, 이거 그냥 섬 아니에요?
어, 섬, 굉장히 섬, 섬같이 보이세요? 이건 고흥군 영남면입니다. 육지입니다. 고흥군 영남면.
어, 이게 여기가 공이에요?
예, 바로 고흥이에요. 지금 저 멀리 보이는 데가 고흥 외나라도 우주 로켓 발사대가 또 훤히 보이고.
아, 그러면 어차피 발사대는 또 날아가는 걸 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가까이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명당이겠네요?
아주 명당이죠.
되게 유명한 관광지를 다니다 보면 주차 걱정에 차는 막히고 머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렇게 편안하게 버스로 짧은 시간 동안 훅 돌면서 자유를 만끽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저 배낭 하나 둘러매고 버스에 몸을 실었을 뿐인데 절로 힐링이 됩니다. 장소 해설부터 이동까지 알아서 해주니 이보다 알차고 편한 여행이 또 어디 있을까 싶은데요. 여수 낭만버스 브릿지 투어의 대미를 장식해줄 마지막 코스로 향해봅니다.
이렇게 갈대밭이 우거져 있는 이곳이 정말 예쁜데 여기는 어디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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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브릿지 시티 투어의 마지막 코스인 가사리 생태공원입니다. 일제 강점기 때 간척 사업을 할 때 만들어진 이 습지와 바다와 농토가 어우러진 그런 곳입니다.
이 데크길을 따라서 걷는데 낭만이 그대로 느껴지고 이 갈대밭을 보는 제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아, 근데 슬슬 배가 고파오는 게 이제 입포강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선생님, 맛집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 이 식경 침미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여수 맛이라는 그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수에 너무 맛있는 거, 뭐 서대회, 게장, 뭐 한정식 너무너무 많, 많아서 제가 열거할 수가 없고 그냥 그 어플 받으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 저도 그 어플 알죠.
예. 아,
이거잖아요, 이거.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예.
요즘 같은 때 아무 데서나 먹고 갈 순 없죠. 정직한 공공 어플을 이용해 찾은 오늘의 메뉴는 여수의 대표 밥도둑입니다.
오, 제가 입구부터 이 가득가득한 이 택배를 보니까 이게 뭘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저희가 또 게장이 전국적으로 택배가 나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기 전에 대기하는 상태이거든요.
맛있는 게장이 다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저희 집에 또 게장뿐만 아니라 저희 집이 또 갈치조림도 유명하거든요. 갈치조림이랑 게장이랑 또 한꺼번에 드실 수 있으니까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식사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그 맛있는 음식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집 맛의 대표 주자를 만나볼까요? 먼저 꽃게장입니다. 가을엔 살이 꽉 찬 숫꽃게가 좋다면 봄엔 알이 통통하게 오른 암꽃게가 별미인데요.
저희 꽃게를 이렇게 장에다 절일 때는 이십여 가지가 넘는 한약재하고 야채, 과일을 넣고 장을 푹 끓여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정도 장에다 절인 다음에 꽃게를 손질해서 손님상에 나갑니다.
꽃게뿐만 아니라 새우와 전복 등 종류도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까지 갖췄습니다. 양념게장도 빠질 수 없겠죠? 다음 메뉴는 갈치조림인데요.
무하고 단호박이 들어가면은 무도 먹을 수도 있지만 단호박에서 그 단맛도 느껴져서 확실히 더 맛이 있어요. 갈치는 여수, 거문도 먹갈치, 국산.
준비한 재료와 양념을 넣고 자글자글 졸여주기만 하면 끝! 매혹적인 빛깔을 자랑하는 여수표 별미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와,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가득 차려주셨어요.
아, 네, 이거는 저희 집만의 대표 메뉴예요.
음?
모든 꽃게장하고 갈치조림입니다.
어, 대표 메뉴라고 하셨는데 뭐 여기에 숨겨진 뭐 비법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음, 음, 네네네. 음. 이렇게 선별해서 알이 꽉 찬 것만 골라서 저희가 손님들한테 내놓고요. 어, 먹갈치는 여수 거문도 먹갈치입니다. 네.
근데 여기는 뭐 새우, 전복, 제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온갖 진미가 다 펼쳐 있거든요.
네. 네. 아, 아무래도 이제 꽃게만 있으면 조금 밋밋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 한 가지만 먹으면은 또 맛이 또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사이드로 어, 쏙새우도 나가고 새우도 나가고 전복, 관자 이렇게 하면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 하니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메뉴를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황홀한 비주얼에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이럴 땐 얼른 입이 나서줘야겠죠?
너무 달다.
아, 그래요? 아, 예.
이게 그냥 먹었는데도 막 짜지도 않고 이게 뭐라 하지?
네. 예.
매콤하면서 또 이 꽃게살이 부드럽고 꽉 차니까 그 단맛이 한 번에 훅 하고 올라오는 게 있어요.
아, 네.
이게 꽃게만 맛있어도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장맛이죠. 솔직히.
장, 장 비법 있죠?
그쵸? 아, 비법은 공개할 수 없습니다.
아, 왜요?
네.
아, 이-
과일하고 야채를 듬뿍 넣고 푹 끓입니다. 예, 예.
어, 그래서 그런지 이게 양념이 음, 짜지가 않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천연 조미료 이런 거 뭐 안 들어가고 조미료는 일체 안 들어갑니다. 예, 장하고 과일, 야채.
음.
싱싱한 재료와 건강한 장이 만나 꼬박 하루 만에 완성된 맛의 결정체. 살만 쭉 짜내 한입 가득 품어봅니다. 새우장도 놓칠 순 없겠죠?
아,
아, 음! 와, 이거 봐요.
음, 예.
재료 맛이 너무 신선한 게 느껴지니까 네, 먹으면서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싱싱하죠? 음, 감사합니다.
음.
이번엔 꽃게장의 쌍두마차 양념 꽃게장입니다. 매콤달콤한 이 맛. 살만 쭉 짜내서 흰쌀밥이랑 먹으면 찰떡궁합을 자랑합니다.
와! 그냥 먹을 때보다 더 맛있어요, 어머니.
그랬어요? 아, 잘하셨어요.
음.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 꽃게 그 특유의 쫀쫀한 식감과 그 부드러움이 같이 느낄 수 있어서 더 좋은데요?
네. 예. 꽃게가 신선해서 그렇습니다.
신선해서.
네.
어머니, 근데 돌게도 간장게장에 양념게장 만들어도 맛있다고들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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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돌게가 좀 작고 귀엽지만은 얘 나름대로 살이 조금 쫀득쫀득하니 감칠맛이 있어요.
음.
그래서 또 돌게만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이 집의 또 다른 별미죠? 적당한 크기로 토막낸 갈치를 무, 호박, 양파 등과 함께 넣고 매콤하게 졸인 갈치조림도 식욕을 부르는 밥 반찬인데요. 딱 봐도 살이 굉장히 통통하죠?
음, 도톰한 게, 음!
<laughs>
어머, 입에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어떡해?
아,
너무 부드럽다. 이 집에 양념이 진짜 뭐가 있긴 있나 봐요.
음. 아, 양념 맛있죠?
음.
양념 되게 맛있죠?
막 빨개서 맵진 않을까 걱정을 하긴 했거든요.
네.
근데 자극적이지 않고, 아니 이게 얼마나 신선한지 갈치가 자꾸 부서지거든요.
네네. 음, 음. 예, 맞아요. 신선하지 않으면 이게 딱딱하게 해서 뭉쳐져 있어서 잘 부서지지 않아요. 네.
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거구나.
음, 나 맞습니다.
근데 이 거문도 먹갈치 하면 원래도 유명하잖아요.
음, 예, 유명하죠.
음.
예.
근데 이게 또 낚시로 잡는 갈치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낚시로 잡아서 이렇게 손질하다 보면은 낚싯바늘도 나오고 이래요. 예, 예.
어, 고생 많이 하시겠네.
아, 네.
음.
고생이 또 들어갔다 생각하니까 더 맛있고.
네. 아, 네, 많이 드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음식의 맛과 영양은 물론 위생 상태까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당일 조리를 원칙으로 하고 수저와 식기를 소독 관리하는 등 먹거리 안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 더욱 믿음이 가는데요.
인심도 좋으시고 손맛도 좋으시고 거기다가 우리 식당이 너무 깨끗하니까요. 원래 음식이라는 게 여행에서 잘못 먹으면 그 여행의 기분을 다 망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여수의 맛집 이곳에 오셔가지고 게장도 드시고 갈치조림도 드시고 여수에 오셔서 재밌는 추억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오세요.
아, 저희 집으로 오세요.
여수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일상에 환기가 필요한 시기, 눈도 입도 힐링이 되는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도시의 북적임을 피해 여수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봄볕이 스며들기 시작한 자연과 겨우내 잠들어 있었던 입맛을 깨워줄 별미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